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7월 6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7절에서 31절, 주제 여호와는 나의 등불이시요. 다윗은 험한 세상을 사느니라고 어두움을 헤맬 때에도 많았습니다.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의 인생이 실패작이 되지 않은 것은 그의 길을 밝혀주시는 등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등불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는 다윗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둔 다윗, 세상에는 선과 악의 기준이 없습니다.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불의인지 모릅니다. 다만 자기의 유익에 따라 선과 악이 자주 바뀌기도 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됩니다. 자기 생각에는 옳은 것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불의요 악입니다. 죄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온갖 체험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삶의 진정한 인도자가 됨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의 생각과 행동이 죄 가운데 빠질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잡았습니다. 자기 생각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진정한 소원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을 때에만 죄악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다윗이 어둠에 빠졌을 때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등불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자에게 주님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거스림을 보이십니다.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십니다. 흑암을 밝히시는 등불이 되어 주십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주님 앞에 빨리 나갑시다. 당신은 무엇으로 당신의 삶의 등불을 삼고 있습니까? 주의 말씀은 완전하고 정리하니, 다윗은 실수와 허물이 많은 삶을 살았으나 그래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발버둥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면서 살아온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완전하며 정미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좋긴 좋으나 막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말씀과 생활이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밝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상에서 완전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모든 세밀한 부분까지 밝혀 보여주시는 정미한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고 정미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두고 말씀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며 매일매일 삶 속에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살아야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욥기 23장 12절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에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주의 명령을 따라 지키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